주상전하. 아유, 따봉 친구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오. 그게 지금 그 인사가 중요한 게 아니고, 따봉 친구들, 샌드박스런이 업데이트 됐다는 소식 들었는가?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새로운 3명의 러너가 등장한다는 사실! 일단 전에 업데이트됐던 우리 비콘님, 빅민님, 찬이님 빼고 그 옆에 3명이 짜자잔!
어흥 반갑다.
달리자.
자, 첫 번째로
안녕하세요. 말이야 게임들의 마리아입니다.
말이야와 친구들! 말이야님도 있다니. 끼야님은 어딨어?
자, 달려봅시다.
끼야님 어디 갔나고요? 끼야님 <laughs> 이렇게 귀여워. 그리고 그 다음에
러너님들 안녕, 테드입니다.
테드입니다.
달려보죠. Let's go!
목소리 봐. 테드님은 약이 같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블루
피카 let's go. 안녕, 빅보스 김블루다.
피카피카 let's go! 김블루까지 업데이트가 돼버렸구만.
내 실력을 보여주지.
<laughs> 갈치야. 갈치 너무 귀여워. 원피스 고기 물고 있네 우리 갈치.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3명이 업데이트가 되었고 이
안녕하세요.
피카피카 let's go.
세 캐릭터는 4월 7일까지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사실!
안녕, 빅보스 김블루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바로 리그 대회! 자, 이렇게 리그가 있는데 러너리그, 루키리그, 프로리그가 있습니다. 자, 상위 30% 안에 들면은 그 다음 리그로 승격을 할 수 있는 거야. 승격을. 자, 우선 플레이하기 전에 러너를 한번 선택을 해봐야겠지. 자, 4월 7일까지 무료인 3인방 캐릭터 중에 어떤 캐릭터를 할 것인가가 너무나 고민된다.
안녕하세요. 피카피카 let's go. 안녕, 빅보스 김블루다.
근데 이거 고르기 전에 생각해야 되는 게, 제가 진짜 샌박런 정말 못하거든요. 진짜 리얼. 근데 우리 말이야 친구들의 우리 끼야님과 마리아님은 약간 저에게 약간 스승님 같은 존재예요. 왜냐면은 제가 유튜브 행사를 굉장히 자주 가는데 유튜브 ambassador로 활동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의 채널에 대한 조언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뭔가 선생님 같아서 선생님을 죽일 수는 없어! 말이야 패스. 테드 형님한테 좀 전화를 해봐야겠다. 테드 형님 좀 먼저 양해를 구해야지. 저 많이 죽을 거거든요 이러면서. 연락처가 없네. 그렇다면
피카피카 let's go. 안녕, 빅보스 김블루다.
빅보스 김블루! 블루 있어, 블루 있어, 블루 있어, 블루 있어.
여보세요?
피카피카!
에? Let's go!
그렇지. <laughs> 블루야, 미안하게 됐다.
예? 대낮부터 무슨 일입니까?
내가 지금 샌드박스 런을 찍고 있는데 블루 캐릭터로 플레이를 하려고 해.
예? 그거 왜 미안해? 좋은 거잖아.
내가 샌드박스 런의 자티스트야.
그럼 안 되는데. <laughs>
<laughs> 걱정 마, 갈치는 살려줄게.
갈치 말고 내가 죽잖아.
<laughs>
이득이 되는 게 없잖아.
아, 너가 이득이 되는 게 좋아. 그러면은 내가 오늘 미션을 할 건데 미션을 통과 못하면 너가 나에게 벌칙을 하나 내릴 수 있도록 해줄게.
어, 어. 벌칙?
어떤 벌칙이든 좋아.
미션이 뭔지 알은 모르겠는데 미션이 뭔데?
미션은 그 리그 시스템 추가됐잖아. 리그 시스템에서 승격하는 거 끝까지.
<laughs> 형 벌칙권 고마워. <laughs>
<laughs>
나 어제 해봤거든. 나 통과 못해.
너 통과 못했다고?
<laughs> 어, 축하해.
아 진짜? 그렇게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아 안돼 안돼 안돼. 아니야, 난 통과할 수 있어. 하여튼 미안하다 블루야.
고마워. 이득이다. 바이.
<laughs> 못난 형을 둔 블루에게 미안하다. 갑시다. 김블루 너로 정했다. 5분 남았어. 5분밖에 안 남았어. 입장! 사과 모으기 챌린지네. 좋아. 상위 30% 안에 들기. 그래야 루키리그로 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도전 기회는 3번! top 10은 와우 107개. 오우 야, 블루가 엄청 많아. 김블루가 5명이나 있어. <laughs> 역시 피카피카 let's go다. 좋아, 가자고.
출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저는 진짜 많이 죽을 거거든요, 여러분. 네, 저 진짜 많이 죽어요. 여러분 암 걸릴 수도 있어요. 정말입니다. 이미 걸리신 것 같은데요. <laughs> 죽었어.
아, 다시!
미안해. 화내지 마, 블루야. 미안해. 아! 해야지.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아! 네, 뭐 이거는 시작에 불과해요, 여러분. 저는 정말 대단한 실력의 소유자거든요. 여러 가지 의미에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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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위기를 넘겼다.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사과 먹고, 사과 먹고, 점프하고, 사과 먹고, 사과 먹고, 하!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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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61개, 60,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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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안 돼요. 살려주세요. 하! 왜? 아, 태경님보다 못 모았어. 어떡해. 야, 이거 성공일까? 30%? 진짜 리얼 딱 30%야? 이거 실화냐? 야, 이러면 뭐야? 어떻게 티켓 주는 겁니까? 티켓 획득 가능, 획득 가능해, 획득 가능. 그런데 여러분 2분 30초 안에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많이 나오면은 제가 30% 밖으로 밀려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한다. 좋아. 아슬아슬하구만. 자, 눈이 좀 침침하지만 끝까지 뜨고. 아!
<laughs> Yes! 자, 다음 리그는 언제 시작하죠? 다음 리그. 아, 30일 리그 챌린지 종료. 지금 시각은 11시 56분. 아, 루키 리그 티켓을 따는데 왜 하질 못하니. 자, 여러분 믿기지 않겠지만 다음 날입니다. 진짜예요. 출석 떴죠. <laughs> 내가 이거 뭐라고 지금 다음 날 찍고 있냐. 이틀 동안 한 컨텐츠 찍는 건 처음이네요. 어제 블루가 나한테 그랬죠. 벌칙권 고맙다고. 블루야, 하나 남았어. <laughs> 하지만 이번에 따지 못하면은 블루가 내려주는 벌칙을 그대로 받아야 돼요. 어떤 벌칙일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승부다! 갑니다. 루키 입장권 소진! 잠들림이네. 잠들림은 이길만하지. 자, 도전 기회는 3번 상위 30% 안에 들어야 프로리그 티켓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top 10은 54초 정도. Oh my god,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제가 제일 못하는 분야지만 해보겠습니다. Let's go! 출발!
어리석은 녀석.
어리석은 녀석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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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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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감 좋습니다. 하! 아, 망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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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똥 안 돼, 똥 안 돼, 똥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훅, 훅! 으악! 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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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어리석은 녀석들. <laughs> 훗, 훗, 훗. 아, 망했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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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허, 허. 똥이다. 똥 피하고, 헛, 헛. Nice, nice. 어리석은 녀석들. 블루가 나와 함께하고 있다.
어리석은 녀석들.
죽을 뻔했다. 헛, 헛. 망했네요. 네. 자, 47초, 47초. 괜찮아. 30% 안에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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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마지막에 B끝! 핫! 하! 57초야! 하하하! 75%요? 말도 안 돼! 아니, 여러분 왜 이렇게 잘해요? 30%야. 2.35초 구조. 55초 정도 돼야 된다는 거네. 벌칙 안 돼! 다시! 가자, 가자, 가자.
어리석은 녀석들.
아, 왜 2단 점프해? 왜? 나 한 번 눌렀는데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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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헛! 안 돼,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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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똥만 안 밟으면 된다.
Nice, nice.
헛! 집중해! 방송이고 뭐고 필요 없어! 집중해! 아! 벌칙을 받을 순 없다! 아! 아! 좋아.
잠들이 안 보여. 잠들 보이지도 않아요. 핫 핫. 좋아. 나 완전 잘하는 것 같은데? 오, 역시 벌칙이다. 벌칙이 걸리면은 목숨을 걸고 하게 되죠, 사람이. 블루가 어떤 벌칙을 줄지 모르기 때문에 좀 두렵거든요. <laughs> 블루라면 정말 뛰어난 벌칙을 주지 않을까? 아리 세근 녀석들. 핫 핫 찻 하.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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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6초. 아! 말이 되냐! 친구들 왜 이렇게 잘해? 아니야, 잠깐만. 아, 이건 진짜 아니, 이거 아니지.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하냐고. 다시, 다시. 나에게 나는 마지막 기회. 블루에게 벌칙을! 어떤 벌칙일지 모르겠는데. 가자!
출발!
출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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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좀만 더 하면 돼. 좀만 더 빨리. 더 빨리 가야 돼, 더 빨리 가야 돼, 더 빨리, 더 빨리. 아! 결정적인 실수! 아, 망했어! 하, 성공! 50초. 블루야, 고통받아라! 똥 밟아라! 똥 밟아! 똥 밟아라! 블루야, 똥 밟아라! <laughs> 네, 샌드박스런 업데이트 보고 오셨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갓 업데이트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캐릭터 너무 귀엽고요. 무엇보다 리그 시스템! 굉장히 사람 뭔가 이렇게 자극하는 뭔가가 있어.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프로리그에 올라가지 못한 아마추어에 불과하나 여러분들은 과연 프로일까요? 새로 나온 세 가지 캐릭터 너무 귀엽고요.
피카피카 디스코.
우리 블루 고생했어.
안녕, 빅보스 김블루다.
자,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딴 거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고마워요. 그럼 과인은 다음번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지. 친구들 안녕.